안녕하세요. 오늘은 뽑기에서 뽑은, 최근에 뽑은 와이프랑 같이 뽑기방 가서 뽑은 인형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보시면 라부부 가방입니다. 생각보다 엄청 커요. 이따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귀엽죠? 제가 좋아하는 보라 색깔 잔망 루피 김밥 키위새, 그리고 요 친구 월레스와 그르, 그로밋 그 친구고, 요거는 헬로키티. 약간 뭔가 부기가 느껴지죠? 부잣집 키, 키, 키티, 키티. 그리고 이거는 우리 추억의 호빵맨과 호빵맨을 만든 분이죠. 그리고는 언제나 사랑스러운 우리 흰둥이. 첫 번째 흰둥이부터 볼까요? 흰둥이가 누워있어요. 누워서 요 하트, 사랑을 전하는 하트 흰둥이입니다. 두 번째는 호빵맨. 이 호빵맨을 만든 그 과학자라고 해야 되나요? 아빠라고 해야 되나? 음, 요 모자도 쓰고 있고 요리사답게. 아, 너무 옛날 재밌게 봤는데 기억이 안 나요, 어떤 내용인지는. 그리고 이 친구 인기가 많더라고요. 키티. 뭔가 부기가 느껴지는 부유한 잘 나가는 우리 키티 누나 같아요. 아주 매력이 넘치죠. 아주 멋있게 이쁘게 생겼고, 요거는 제가 어릴 때 봤던 만화 그루밋, 월레스와 그루밋, 정말 재밌게 봤던, 하지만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중요한 거는 찍찍이로 붙어있고, 그리고 요 친구 그냥 김밥인 줄 알았어요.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누워있어서 김밥인 줄 알았는데 뽑고 나보니까 잔망 루피 김밥입니다. 피크닉. 여기 보시면 어, 이름이 어디였지? 응. 잔망 루피 피크닉 김밥. 루피가 배가 고팠나봐요. 김밥이 됐어요. 나름 귀엽게 됐고, 근데 요게 녹색 시금치, 노란색은 계란, 이 주황색은 당근인가요? 아무튼 그렇고, 요 친구 키위새죠. 키위새. 키위. 요거를 뒤집으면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키위새가 됩니다. 변신! 키위새로 변신! 어, 잠시만요. 한손 하니까 잘 안된다. 요거를 키가 뒤집어지면 이렇게 키위새가 됩니다. 안녕, 나는 키위새라고 해. 키위새라고 해. 뽕뽕뽕뽕. 귀엽죠? 아주 아주 귀여운 우리 키위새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친구, 너 일로와.
이 친구 라부부 가방인데 약간 파우더 가방 치고는 너무 커요. 생각보다 약간 진짜 좀 가방 같아요. 비교를 해보자면 이 장지갑이 들어가요. 그리고 이 리모컨도, 긴 리모컨도 들어가고, 그래도 이 안에 자리가 엄청 많이 남아요. 그러니까 정말로 요거를 한번 와이프가 내보세요. 한번 와이프가 한번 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메고 다닐 수 있는. 어때? 들어보니까
어? 가벼워요.
가방에서 크지 않아요?
예, 좀 커요.
안에 또 뭐가 더 들어갈 것 같아? 거기에 핸드폰, 아니, 핸드폰 들어가고 리모컨 하나 들어가 있고, 지갑 들어가, 장지갑 들어가 있고, 간식거리 같은 거 들어가 있죠?
여기 핸드폰 들어가고, 음, 예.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자, 여기서 오늘 뽑은 인형 리뷰를 마치려고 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총 라부부, 인기쟁이 라부부랑 키위새, 잔망루피 김밥, 이 친구 키티랑 호빵맨, 흰둥이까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만 빠이빠이.